자, 물의 높이가 1시간에 15cm씩 줄어드는 물탱크가 있고 현재 물의 높이가 7m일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지금으로부터 X시간 전에 물의 높이는 몇 미터인지 쓰라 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봐야 되는 게 거기 동그라미 하나 쳐볼게. X시간 전이야, 전. 전에다 한번 동그라미 쳐볼게. 전. 얘들아, 지금 물이 계속 차오르고 있는 거니? 아니면 계속 물이 빠지고 있는 거니? 문제 봐봐. 1시간에 15cm씩 어떻게 되고 있대 지금? 그러니까 계속 빠지는 거잖아, 그치? 시간이 갈수록 빠지는 거야, 그죠? 그러면 거꾸로 한번 생각해보자. 시간이 갈수록 물이 빠져. 근데 반대로 몇 시간 전, 몇 분 전에는 물이 어떻게 될까? 더 많았었겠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쓸 거냐면 7에다가 1.5를 빼는 게 아니라 1.5를 더해야 되는데 지금 1.5도 아니죠? 15cm니까 뭐겠어요? 0.15겠지, 0.15. 그래서 1번식은 요거야. 7 더하기 0.15. 단위도 잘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몇 시간 전이니까 그것도 잘 봐야 되고. 자, 그러면 2번 지금으로부터 8시간 전이죠. 그럼 여기다가 8을 넣으면 되겠지? 여기다 8을 딱 넣고 계산을 해주시면 높이는 8.2m 나올 겁니다. 8.2m.
쌤, 이거 8m 20cm라고 썼는데.
그것도 상관없고. 하지만 웬만하면 8.2로 쓰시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볼게. 9번은 내가 할 거야. 옳지 않은 거 찾으라 했습니다. 자, 보면 항은 그렇게 3개 맞죠? 3분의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7 요거 맞고, 2번 마이너스 6y의 차수는 1이다. 그 마이너스 6y가 문자가 y잖아, 그치? y가 한 개밖에 안 곱해져 있으니까 차수 1 맞고요. 2번 x제곱의 계수는 3분의 1이다. 요거 맞나요? 얘도 맞습니다. 그쵸? 3분의 x제곱이 결국 얘가 요거랑 똑같잖아. 3분의 1 x제곱. 그죠? 그래서 얘는 3분의 1 맞고, 4번 y의 계수는 마이너스 6도 맞고, 근데 5번이 틀린 것 같은데 상수항이 7이 아니라 얼마겠어요? 마이너스 7이겠죠. 답은 5번. 자, 그 다음에 10번 1차식인 거 고르는 거야. 자, 1번. 1번은 문자도 없죠. 그렇죠? 이런 거 고르시면 안 되고, 2번. 2번은 분명히 x가 한 개씩밖에 없거든? 근데 2번은 뭐가 문제일까요? 그렇죠. 분모에 x가 있는 게 지금 문제죠. 2번 틀렸고, 3번. 3번은 이제 분자에 x 있는 거 맞죠? 3번 같은 거 고르시면 되고, 4번은 뭐가 문제일까요? 2차가 있죠? 제곱이 있으니까 안 되고, 5번은 맞고, 답은 3번하고 5번. 자, 그 다음에 옆에 <clears throat> 자, 옆에 12번 보겠습니다. 동류항끼리 짝지은 거. 자, 동류항이라고 하면 문자와 차수가 모두 같아야 돼요. 1번 a분의 1하고 a. 요거는 관련이 없어요. 이거는 하나는 분자에 있고 분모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관련이 없습니다. 자, 2번 마이너스 4ab 마이너스 4분의 1 lb. 둘 다 문자 ab고 a랑 b 하나씩 있지. 이런 거 동류항이야. 3번은 뭐가 문제일까요?
둘 다 A긴 하죠. 근데 뭐가 문제일까? 그렇죠. 차수가 하나 2차, 하나 3차. 4번은 뭐가 문제일까요? 그치. 차수가 A, B는 똑같은데 그 문자는 똑같은데 왼쪽은 A가 2개, B가 1개고 오른쪽은 A가 1개, B가 2개죠. 서로 바뀌어 있고 5번은 아예 문자도 다르죠. 그렇죠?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해볼 거는 13번, 14번, 15번, 16번 싹 다 시켜볼 거예요. 이거 4개 다.
저희 하나
그럼 또 한 사람이
싹 다 시켜보겠습니다.
13, 14, 15, 16.
13, 14, 15, 16. 그 다음에 뒤에 페이지 보세요. 뒤에 페이지. 뒤에 페이지에 17, 19까지.
오?
다 하네.
그럼 6개죠? 6개니까 한 명씩 다 할 거예요. 자, 13번부터 보세요. 13번은 뭐 구하는 거예요, 이거는? X의 계수랑 상수항의 합을 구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전개 한번 해볼게. 자, 전개하면 8x 빼기 30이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봐봐. 뒤에 거 먼저 더하면 안 된다. 나눠야 된다, 이거. 나눗셈 먼저야. 나눗셈 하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2. 그럼 얘가 12x 빼기 30이니까 x의 계수는 12, 상수항은 마이너스 30 더하면 아 4구나 4. 4. 상수항은 마이너스 30 더하면 요거죠. 마이너스 26. 이렇게 간단하게 다 구하면 되고, 그 다음에 14번.
잠시만요.
이 14번은 어떤 괄호부터 풀어야죠? 얘는? 소괄호부터 풀어야 돼. 소괄호 위치 한번 잘 봐. 자, 일단 쭉 써놓고
대괄호도 있어요.
소괄호가 보니까 여기 있어요. 그쵸? 이거부터 하나씩 좀 풀어가도록 할게. 자, 얘는 2x-4랑 곱하는 게 아니죠. 마이너스 4랑 요거랑 곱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요거 곱해볼게. 1에 곱하면 얼마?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1에 곱하면 얼마?
플러스
플러스 4x. 아이고, 플러스 4x. 그리고 여기 이제 2x가 있지, 그치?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자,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6x 빼기 4지, 그치? 여기까지 됐어. 이거 했으면 너네 귀찮아하지 말고 식을 써, 한번. 중간식을 쓰라고. 니네가 이거를 틀리는 이유는 중간식을 안 쓰고 그냥 막 풀으려고 해서 틀리는 거야. 중간식을 쓰라고, 이렇게까지. 됐어? 됐어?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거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이거. 그죠? 이거 뭐 헷갈릴 수 있으니까 다시 중괄호로 쓸게, 그냥 이거. 이렇게. 요거 풀어줘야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만 갖다 붙이면 돼. 맞니? 자, 마이너스 붙일게. 3x 빼기 4 빼기 6x 플러스 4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마사랑 4랑 없어지니까 누가 남아? 마이너스 3x가 남겠지, 그치? 여기서는. 그리고 나서 뭐 이 정도는 중간식 안 써도 되죠. 얘는 마지막은 마이너스 5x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3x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하시면 답은 마이너스 2x에다가 플러스 1? 맞나? 플러스 1이야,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2, 아니 저기 마이너스 2.
몇 번이야 이거? 14번. 나 뭐 잘못했나? 잠깐만. 마이너스 4에다가 플러스 4에다가 이거 맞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저기구나. 플러스 4구나. 미안해. 플러스 4야. 얘가 플러스 8이다. 플러스 8. 미안해 미안해. 여기서 다시 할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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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요게 없어지는 게 아니야 얘들아. 쏘리. 요거 플러스 4고 마이너스 6x 플러스 4. 요거야 요거야. 다시 여기서부터 할게. 그럼 얘가 마이너스 3x에 플러스 8이죠. 그쵸? 그리고 나서 요게 이제 마이너스를 받을 거니까 최종 답은 여기다가 요거 계산해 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7 요게 답이겠다. 답은 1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지? 얘들아, 이런 거 할 때 중간식을 꼭 쓰세요. 중간식을 꼭 써야지 여러분들이 단계 넘어올 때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하고 다시 막 계산하고 하면 니네 헷갈려. 틀린다고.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중간식 꼭 쓰세요. 자, 여기까지 정리할 시간 좀 주겠습니다. 이제 15번 보겠습니다. 15번도 마찬가지로 이제 x의 계수랑 상수항의 합을 구하는 거지. 그런데 이 15번은 보면 분수가 있잖아요. 분수. 요 분수를 잘 한번 보겠습니다.
곱하는 건 줄 알았어요.
자, 얘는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둘 다. 이 마이너스가 여기만 해당돼? 아니면 둘 다 해당돼? 둘 다 적용을 해줘야 돼. 둘 다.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게. 5분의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 하나, 그 다음에 2분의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죠? 그리고 나서 분모가 다르죠? 분모가 다르니까 어떻게 하지? 통분을 해야 돼. 이건 10 곱하면 안 돼. 통분할게. 10분의 하면 얘는 2를 곱한 거지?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4. 얘는 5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15x 플러스 5. 그러면 계산하면 요게 10분의 마이너스 27x 플러스 1 이렇게 되나요? 마이너스 27x 플러스 1. 그러면 x의 계수는 요거고 상수항은 요걸 거고, 그쵸? 그리고 나서 둘이 더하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10분의 26이고 약분을 하면 요거겠네. 마이너스 5분의 13. 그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5분의 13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16번. 자, 16번은 A랑 B가 나와 있죠, 식이. 그죠? 그거 이제 대입할 건데 대입할 때 그냥 대입하면 절대 안 돼요, 이거.
그래서 내가 아까 이거 푸는 사람 보고 뭐 하냐고 내가 그랬던 게, 자, 얘를 일단 정리하고 가야지. 자, 이것부터 정리할게. 2a 빼기 b 빼기 4b 플러스 12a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a끼리 더하면 14a고, 그 다음에 b끼리 빼면 마이너스 5b고, 이렇게 해놓고 가야지. 그래야 대입을 한 번만 할 거 아니야. 여기는 x-1이고 여기는 4x 플러스 3이고. 그래서 대입하시면 14x 빼기 14 빼기 20x 빼기 15, 그러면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29니까 답은 1번이겠죠. 1번. 자, 이것도 정리하세요. 자, 20번은 이제 그 n이 자연수일 때 그거를 계산을 하라 했습니다. 그러면 거기 이제 식을 먼저 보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 얘가. 근데 얘들아, n이 자연수라 했잖아. 그럼 자연수라고 하면 뭐 1, 2, 3, 4 이런 숫자들이 있겠지. 그래서 이 n에다가 아무 숫자나 대입을 한번 해볼게. 1 하나 대입해볼게요. 1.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2죠? 이게 얼마인데 그러면? 1이잖아, 그치? 이거 1이니까 1하고 이거 곱해봤자 어차피 달라지는 거 없겠지. 이렇게 쓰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뒤에는 여기다가 1을 대입하면 이게 얼마야? 3이지, 그치? 3이니까 이게 얼마겠어? 마이너스 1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또 있으니까 그냥 플러스 1이지. 그냥 플러스 1이야. 그러면 얘도 그냥 쓰면 돼. 그대로 쓰면 되니까 답은 10이겠죠. 10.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옆에 또 많이 틀린 게, 자, 2번 볼까요? 2번. 자, 2번을 보시면 옳지 않은 거 찾으라 했죠? 자, 그 5번 한번 보세요. 길이가 5m인 줄을 xm씩 6번 잘랐더니 0.4가 남았다. 자, 얘는 5m였던 거를 x씩 6번 자른 거잖아. 그쵸? 그러면 6x인데 6x를 더해야 돼, 빼야 돼? 당연히 빼야겠지, 그치? 잘라서 없앴다 했으니까. 그래서 남은 게 뭐 0.4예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몇 번이에요? 와.
그 다음에 3번은 대입하면 되고, 그 다음에 5번.
2번이요, 2번.
자, 5번은 항등식이라 하죠. 항등식의 동그라미. 항등식의 동그라미. 자, 그러면 얘가 항등식이니까 7 빼기 4x는 a 괄호 열고 x-1 플러스 b. 항등식이야, 항등식.
아이고.
자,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이 어떻게 생겨야 돼요? 좌변하고 우변이 생김새가 똑같아야 돼. 그래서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볼 거고, 요거를 한번 이제 갖고 해볼게. 자, 요거 전개 한번 해봅시다. ax 빼기 a 플러스 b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순서만 바꿔서 써볼게. 우변으로 넘기지 않고. 자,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똑같이 생겨야 된다 했잖아요. 그죠? 자, 이 x 앞에 뭐가 붙어 있어 지금? 마이너스 4. 그럼 이 x 앞에도 마이너스 4가 붙어야 돼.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 그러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4거든? 그러면 이거 합친 게 지금 4거든 4? 4에다가 누구를 더해야지 7이 나올까요? 3이면 되겠죠. 3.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고 b는 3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1이겠죠. 항등식은 좌변과 우변 똑같이만 만들어주면 돼. 그 다음에 6번. 옳은 거 찾으라 했습니다. 자, a 플러스 3하고 b 플러스 3하고 똑같대. 그러면 얘네 둘이 똑같으면 3 둘 다 이렇게 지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죠? 근데 그러면 a랑 b랑 똑같아야지. 이게 마이너스 a랑 플러스 b랑 똑같지 않겠죠? 얘는 부호가 틀렸고. 2번. 2분의 a는 5분의 b. 그러면 얘는 분모가 있으니까 우리 최소공배수 곱할까? 얼마 곱할까? 10? 10 곱하면 5a고 이쪽은 2b겠죠. 그런데 거기 보니까 반대로 되어 있지. 반대로. 틀렸고요. 3번. 6분의 a는 마이너스 3b. 여기다가 얼마 곱해보면 좋을까? 6을 곱하면 좋겠죠. 6. 그러면 여기가 18이 되겠지? 3번이 맞겠다. 4번하고 5번은 비슷하게 해보시면 틀렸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되면 넘기세요. 자, 다음 페이지 7번 보세요. 자, 이 7번을 푸는데 A는 B면 AC는 BC. 그러니까 둘이 똑같은 거를 곱했을 때도 결과가 같다. 얘를 이용한 거를 쓰라 했거든. 자, 거기 보시면 이제 똑같은 거를 곱한 걸 찾으면 돼. 곱한 거를. 어떤 건가요? 기역에 보면 기역의 양변에 얼마씩 곱했어? 5씩 곱했지, 그치? 거기서 이제 이용을 했다는 소리야. 그래서 답은 기역 이렇게 쓰면 되고. 9번 1차 방정식을 찾으래. 1차 방정식. 1차 방정식이야. 방정식의 밑줄 하나 칠게. 다시 말해 얘는 등호가 없으면 안 돼요. 즉 기역 같은 거 안 돼요. 얘는. 니은은 어때요? 둘 다 1차가 있기는 하지. 그치? 1차가 있는데 얘는 뭐가 문제일까요? 니은은. X가 어떻게 될까?
2점
니은 얘기한 거야.
0이 된다?
X가 사라져서 없어졌겠지. 그치? 그러면 니은은 안 되고, 디귿은 2차가 있긴 한데 이 2차가 또 어떻게 돼? 없어지지 않아? 그럼 이런 건 1차 방정식 맞고, 디귿 맞고.
리을은 해보면 또 x가 없어질 거야. 안 되고. 그 다음에 미음은 살아있을 겁니다. 그래서 답은 디귿하고 미음 이렇게 두 개 골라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옆에 세 개 있죠? 10번, 11번, 12번. 요 세 개는 시켜보겠습니다. 지금 해보세요.